장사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죽은 사람을 땅에 묻거나 화장하는 것을 장사 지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장사 되었나니, 예수님과 함께 장사가 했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 그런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상에 죽어주시고 무덤에 장사 지낸 바 되시고 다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으셨는데, 그 죽음에 우리들이 함께 동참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십자가의 도가 아니면은 어떻게 동참해야 되는지를 이걸 모르게 돼 있어요. 그래서 빌립보서 삼 장 십 절에 같으면은 그리스도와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려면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사도 바울이 우리들에게 주신 교훈의 말씀은 아주 핵심적인 걸 아주 그냥 사실 그대로로 아주 딱 우리들에게 교훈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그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 뭐냐? 그의 죽으심을 본받는 것이다. 우리가 아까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가 죄가 그쳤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고난이 뭐냐? 주님의 죽으심을 본받는 거예요. 아, 그거 뭐 그렇게 어렵지 않지, 이렇게 생각을 하기가 쉬운데, 율법의 사람은 그걸 온전히 그렇게 그런 고난을 좋아하지를 않습니다. 받으려고 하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람의 생각으로는 아주 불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그런 그 믿음을 받았다고 하는 것 자체가 이건 정말 참 엄청난 거예요. 이건 내 능력으로 그런 그 믿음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십자가의 도를 본받아 믿음으로 내가 영생에 이를 수 있다고 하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것을 내가 온전히 믿고 따르겠다고 하는 그 믿음과 다짐을 통해서 우리들이 보혜사와 함께 하게 되고 영생의 길을 가게 되고 그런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주, 육 장 사 절입니다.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가 되었나니, 바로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십자가의 도를 본받아 율법이 내가 죽고자 하는 세례라고 하는 것은 그런 거 은혜를 입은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은혜를. 근데 우리가 세례하면은 다들 생각에 뭐가 있느냐면은 물세례 받는 거, 이렇게 어떤 그 행사, 그걸 이렇게 염두에 두는 거죠. 물세례는 율법 아래서 은혜를 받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것이고, 성령 세례는 보혜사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를 입게 되면은 성령 세례를 받는 것이다. 이렇게 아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 예수님께서 이루어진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아, 우리들도 주님과 함께 죽어야 된다고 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로구나 하는 것을 깨달아 알고, 나는 죽겠습니다. 나는 이제는 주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근데 누구든지 다 그렇게 고백을 하죠. 오늘날 예수 믿는 분들이라면은. 그럼 뭐가 다르냐? 이걸 알아야만 됩니다. 예수님께서 어디에 오셔서 죽어주셨습니까? 그저 그냥 뭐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또 빌라도의 군병들이 통해서 예수님께서 죽으셨다. 이건 다 역사적인 사실로 다 아는 거죠. 예수님을 죽인 자가 누구냐? 바리새인들이나 빌라도의 군병들이나 오늘날에 있어서도 그들 배후에서 역사하는 사망 권세를 잡은 자가 마귀인데, 그게 마귀가 아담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아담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그 아담에 대해서 모르면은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누가 받았지? 누구에게 지불을 했지? 우리가 누구의 자식이었지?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하셨다고 그러는데 우리가 언제 율법에 있었나? 이런 것이 이게 분별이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담에 대한 그 정체가 드러나지 않으면은 어디에 죽어야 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셔서 진리이신 예수님께서 율법의 아담, 마귀에게 핏값을 지불을 하고 마귀의 사망 권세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육체는 죽으시고 그 보혈의 핏값을 아담에게, 마귀에게 준 거예요. 마귀에게. 그래서 단번에 제사를 지내시고 신약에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이 없는 거예요. 여호와의 이름이. 그러니까 십자가의 도를 모르면은 예수님께서 어디에 죽어주셨지? 사망 권세를 잡은 자가 누구지? 이걸 모르게 되면은 결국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난 나를 몰라. 그러면 예수님 믿고 내가 나를 부인하고 주님과 함께 죽어야 된다는 얘기를, 이걸 이 성경 말씀에 있으니까는 믿는다고 하면서도 자기는 그 길을 쫓지를 않는 거죠. 왜? 거기에 대한 믿음이 없으니까.
성경 말씀에는요, 그래서 주님과 함께 죽어야 주님과 함께 살 수 있다. 또한 갈라디아서 이 장 십구 절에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향해서 죽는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오셔서 율법 아래 아담 안에 오셔서 죽어주심 같이 우리들도 내 마음 안에 이 새긴 율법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도 안에서 이제 그걸 깨달아 알게 되는 거죠. 아, 율법의 나를. 그래서 이 율법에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향해서 죽는다고 하는 거예요. 율법을. 이 율법은 뭐냐? 이 세상 율법도 얘기를 하지만은 모든 형제들이 다 율법 아래서 태어난, 음? 우리 모두가 다 태어난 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보다는 형제들을 사랑하는 이웃을, 이게 내 뜻을 내세우지 않고 나는 오히려 상대방보다도 더 낮은 자리로 내려가겠다고 하는, 이게 율법을 향해서 죽었나니 이것은 하나님을 향해서 살려 함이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살고자 하는 자는 내가 율법을 향해서 죽는 것이 주님의 죽으심을 본받는 거예요. 그게. 근데 이게 죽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길을 가려고 하지를 않는 분들이 많죠. 근데 우리들이 살기 위해서는 죽지 아니하면은 사는 길이 없다. 이걸 분명히 알아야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믿음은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죽으심을 본받아서 나도 죽겠다고 하는, 장사 지낸다고 하는, 장사 지내면은 그 장사 지낸 바 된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합니까? 아무 말이 없는 거죠. 이 세상이 왜 혼란하고 분쟁이 있고 그렇습니까? 전부가 다 자기 소리들 하니까 난 분쟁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은 어차피 혼란한 그런 거 불법의 세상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데서 분쟁이 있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그러면은 어떻게 그 가운데서 괴롭고 고통스럽게 살아가. 그래서 우리들이 예수를 믿고 율법의 나를, 분쟁의 원인이 되는 율법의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될 때에 하나로 화합을 이룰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주신 메시지예요. 그러니까 예수 안에서가 아니면은 절대 하나가 없어. 예수를 믿는 분들은 많지만은 그러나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자고 막 그냥 뭐 기도하고 뭐 그냥 뭐, 뭐 많이들 하죠. 근데 왜 안 될까요? 각자 자기 자신들을 버리지 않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우리들이 예수 안에서 먼저 말씀의 은혜를 입고 나면은 남을 보고 네가 먼저 해, 이게 아니라 나를 보고 나를 먼저 내려놓는 데서부터 신앙이 돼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의 티를 보고 정죄하지 말고 내 안에 더 큰 들보가 있다고 하는 것을 이걸 깨달아 알게 되면은 남을 정죄하고 그런 일을 하지를 않아요. 왜? 그, 그 죄 짓는 거니까. 그것은 죄의 원인이 되는 것이 내 마음 안에 있는 것을 우리들이 깨달아 아는 것이 그것이 아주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 믿는 사람은 율법에 내 마음대로 살게 되면은 보혜사께서 함께 하시지를 않기 때문에 새 생명 가운데서 살 수 있는 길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보혜사를 영접을 해야 된다. 이 말은 얼마나 본 교회에서 말씀으로 강조를 합니까? 그러기 전에 보혜사를 영접하려면은 먼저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 나를 장사 지낸 바 되어야 된다. 죽으심을 본받아야 된다. 그것이 뭐예요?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라오는 가는 길에 자기를 부인하고 그것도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서 따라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따라갈 수가 없어. 예수를 만날 수가 없어. 우리들이 보혜사와 함께 하고자 하면은 율법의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장사 지낸 바 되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이것이 전제가 되어야 돼요. 전제가. 이것이 전제가 안 되면은 내가 거듭날 수도 없고 첫째 부활에 참여할 수도 없는 것이다. 그래서 진리의 아들들에 있어서 부활의 믿음과 소망을 가진 자는 그걸 얘기하기 전에 먼저 내가 나를 십자가에 못 박겠다고 하는 이 전제가 있어야 된다고 말이에요. 전제가. 그랬을 때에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될 수 있고 보혜사로 말미암는 새 생명 가운데서 이제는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육 장 오 절에 그래서 이런 말씀이 있죠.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 그러는 거예요. 만일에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만일 됐다고 할 것 같으면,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주님과 함께 죽었다고 할 것 같으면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
이게 뭐예요? 죽으심을 본받는 게 먼저지요. 어? 이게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주님과 함께 죽지 않은 자는 부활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laughs> 거기까지 이르지를 못하는 거죠. 이 얘기는 뭐냐? 율법의 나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면은 다시 사신 보혜사께서 나와 함께하지 않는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들이 그 믿음의 그 과정이 분명히 알아야 되는데 이걸 오늘날 교회에서 바로 가르쳐 주지를 못하고 있는 것이죠. 로마서 육 장 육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우리 옛사람이 뭐예요? 율법의 사람, 율법의 인격. 그것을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못 박지 않으면은 죄의 몸으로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 그 얘기. 그래서 여기 그랬잖아요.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다. 그래서 내가 십자가에 못 박지 않으면은, 못 박지 않는 자는 이건 뭐 틀림없이 죄의 종노릇 하고 있는 거예요. 율법 아래 매여 종노릇 하고 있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율법 아래서 종노릇 하지 않고 벗어나려면 어떻게 되느냐? 율법의 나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다. 장사 지낸 바 되어야 된다. 우리들이 보혜사를 어떻게 해야 만날 수 있느냐? 분명하잖아요. 보혜사를 만나기 위해서는 율법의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자 하는 우리들 마음 중심에 그 믿음이 거기에 세워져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렇지 않고서는 부활을 본받아 거듭나고 어? 영생의 길을 갈 수 있고 이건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많은 분들이 예수님의 능력을 모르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십자가의 도를 모르니까 내 지혜 능력으로 어떻게 그냥 열심히 믿어가지고 천국 가는 것으로 그렇게 잘못 알고 신앙을 하고 있다는 거죠. 기독교는 어떤 경우라도 모든 일에 있어서 나의 부인하는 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다고 할 때 그건 벌써 정반대의 길로 가게 되는 거죠. 주님과 아무 상관없는 길을 가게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는 우리가 죄의 종노릇 하지 않게 하려 합니다. 우리 율법의 몸, 몸은 죄 아래서 종노릇 하게 돼 있어요. 제가 그전에도 이런 비유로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율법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한은 율법의 마귀가 와서 항상 나를 주관하고 있는 거예요. 주관하고. 그래서 율법의 나를 십자가에 못 박게 되면은 이 배터리를 빼버리면은 마귀가 와서 어떻게 하려도 못해.
우리들 마음속에 보혜사께서 계시면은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율법의 마음, 마귀의 자식으로 그냥 있으면은 마귀의 자식으로 마귀가 나를 주관한다니까. 근데 오늘날 신앙인들이 그걸 왜 모르냐? 그들이 아는 마귀가 잘못됐잖아요. 천사가 타락한 마귀가 뭐 뱀을 꼬셔서 어째 됐느니 그런 거 엉뚱한 성경에도 없는 그런 것을 교리화 시켜가지고 그걸 믿고 있으니까 마귀의 정체에 대해서 모르는 거예요. 사망, 율법으로 말미암는 사망 권세를 잡은 자가 바로 이 세상을 다스리는 첫사람 아담이요, 아담이 마귀요 사단이요 온 천하를 꾀는 자라고 하는 것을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아는 것은 마귀가 다르고 사단이 다르고 세상 임금이 다르고 어? 전부 다 다른 것으로 아는 거예요. 성경은 같다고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도 어? 그 왜 그러느냐? 천사가 타락한 마귀를 그들이 교리화시켜서 그걸 믿고 있으니까 마귀의 정체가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감춰져 있었던 거예요. 그걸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상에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죽인 자가 드러나, 드러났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후로는 세상 임금이 올 것을 처음 증거를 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세상 임금이 누구냐 그 말이에요. 이 세상을 다스리는 자 아니에요. 저런 뭐 미국 대통령이나 윤 대통령이나 그 사람들이 세상 대통령 왕이지만은 그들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들 모든 배후에서 이 세상 모든 대통령이나 왕들 그 배후에서 이 세상 전체를 주관하는 마귀가 있다고 말이에요. 그것이 바로 첫사람 아담이라고 하는 거. 그것을 알지를 못하게 되면은 어디로부터 죄가 비롯되는지, 어떻게 해야 어? 모든 게 아주 다 그 비밀에 거기에 다 걸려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 앞에 순종하는 길도 몰라. 아담에 대해서 모르면은. 그래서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죄에게 종노릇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들 그 율법의 마음, 이 옛사람 이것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고 하는 것. 로마서 육 장 칠 절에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니라 그랬습니다. 여기에서의 이, 이, 이 죽은 자는 바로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 아래 매여 종노릇 하는 자들, 말하자면은 십자가의들을 본받아 죽은 자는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율법 아래 죽어, 죽은, 있는 자를 죽은 자라고 하지만은 그걸 깨달아 알고 우리들이 율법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율법의 나를 십자가에 못 박는 자, 죽은 자가, 장사 지낸 바 된 자가 죄에서 벗어나게 되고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을 받아서 구원함을 받게 된다고 하는 거. 그러니까 모든 것이 믿음과 행함의 그 시작은 어디에 있느냐. 예수를 만난 것으로, 예수를 믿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자라고 할 것 같으면은 십자가의 도 안에서 율법의 정체, 율법의 나를 깨달아 알고 십자가에 못 박겠습니다. 주님의 죽으심을 본받아 못 가, 못 받겠습니다 하는 음, 이 믿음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날마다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고자 할 때에 이제 날마다 거듭나서 부활의 확실한 그 소망 가운데 우리의 그 믿음을 세우고 가게 되는 것이죠. 바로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거듭거듭 증거가 되지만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가 우리들에게 주시는 교훈은 예수님께서 아담 안에 오셔서 죽어주신 같이 우리들도 이제는 아담을 향해서, 율법을 향해서 죽고자 할 때에 하나님을 향해서 산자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거. 산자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니에요. 율법을 향해서 죽고자 하는 자, 주님과 함께 죽고자 하는 바로 여러분들이 진리 안에서 다시 산자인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